저는 벌써 부재자 투표 명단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부재자, 부재자 투표란 어, 선거 당일에 우리나라에 없고 우리 주소지에 없는 분들을 위해서 어, 해외에 계신 분들이 투표할 수 있게 사전투표를 할 수 있도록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 사전투표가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십구 대 대통령 당시 때 사전투표 용지가 두 가지였다는 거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시죠? 네! 하나는 다닥다닥 붙어있는 것과 다른 하나는 칸칸이 떨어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문재인 이 개새끼는 이 너무 떨리네요. 이 사전투표 용지로 국민을 농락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전자개표기로 문재인 정권이 또다시 선거법을 바꾸면서 선거하겠다는 것을 막아내야 됩니다. 죄 없으신 박근혜 대통령을 문재인 정권은 무리하게 탄핵을 시켰습니다. 왜 무리하게 탄핵시켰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친미 정권으로 가겠다는 것을 알고 문재인 정권이 탄핵시켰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어, 무리하게 탄핵시키면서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 문제들이 요즘에서야 속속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조국 사건부터 모든 사건에 문재인이 연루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문재인 비리를 덮으려고 문재인은 선거법과 연동제를 통해서 자신의 비리를 묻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권이 다시 한번 독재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문재인 정권이 패스트트랙으로 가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종교개혁을 이룬 존은 말했습니다. 집에만 앉아있으면 절대로 종교개혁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행동하지 않는 자는 개혁은커녕 집에서 쳐 자는 것밖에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 국민 여러분 모두 나서서 행동하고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만듭시다. 함께.